외골수에 빠지지 마라. 채근담 전 육십일. 학문하는 사람은 마땅히 한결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지되 또한 마땅히 한결 시원스러운 멋을 지녀야 한다. 만약 외곬으로 졸라매기만 하면 이는 가을에 살기는 있어도 봄에 생기는 없음이니 어찌 만물을 기를 수 있으랴. 학자는 요유단 긍업적 심사하되 우요유단 소쇄적 취미니라. 약일미렴속청고면 시는 유추살무춘생이니 하이발육만물이리요. 학자는 모름지기 일단 조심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작은 일에 얽매이지 않는 소탈한 취미를 갖지 않으면 안 된다. 만일 오직 엄격하기만 하고 지나치게 청렴결백해서 여유가 없다면 만물을 말리며 죽이는 가을 기운뿐이고 만물을 자라나게 하는 봄 기운은 없는 사람이 되기 쉽다. 이렇게 되면 아량이 부족한 나머지 제세이민 하는 공로를 세울 수 없다.